자, 여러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토요일 영상 로또 일 등을 찾아라. 가 자이언트 펭수 뒤에 모래를 파가지고 숨겨놓으면, 모래 속에 숨겨놓으면 찾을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. 요런 데 밑에 잘 안 보이게 요렇게 놔두면 안 되겠죠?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.
네, 이 소가 아직도 있었네. 올해 소띠 한 거는 아시죠? 자식 튼실하네. 어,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? 아, 안되겠다. 여기는 포토존이라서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네요. 안 될 것 같아. 보는 눈이 많아. 파라솔 번호도 적혀있네. 순천만 갈대, 갈대 파라솔. 해수욕장 개장 기간에는 만원? 자, 여러분 이십사 번 파라솔입니다. 이십오 번 파라솔 지나서 이십육 번 파라솔. 요게 요게 순천만 갈대 사이 요게 딱 찡가 놓을까? 파라솔 패스. 딴 데로 가보자. 여기도 펭수가 세 마리나 있구나. 세 마리? 세 분? 세 님? 뭐라고 해야 되노? 아, 요 사이사이에 딱 붙여놓으면 될 것 같기도 한데. 여기도 한번 볼까? 아, 요런 밑에 딱 붙여놓으면 나쁘지 않은데. 아, 고정 테이프를 들고 다녀야 되겠다. 오늘은 테이프가 없네. 니도 한번 보자. 어디에 숨길 데 있는지. 이런데 이런데. 아, 잘못하면 흘러내릴 것 같구만. 아쉽다.
어, 뭐야? 큰일 날 뻔했네. 펭수를 매번 저렇게 닦으시구나. 아이고, 저분이 찾을 뻔했구나. 펭수야, 일등 돼지는 간다이. 잘 있어라이. 아이코야이, 점점 숨길 데가 없어 보입니다, 여러분. 어디다 숨기죠? 음, 생각보다 숨길 데가 만만치 않구만요. 다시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. 요런데 너무 사람들이 와서 사진 찍는 포토존 이런 주변은 별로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찾기도 불편하실 것 같고요. 사람들 사진 찍고 있는데 그 옆에서 땅 파고 있으면 웃기잖아요? 우리 구독자님들 이상한 눈으로 쳐다볼 것 같아서. 어, 이 돌을 좀 이용해야겠다. 어, 여기, 여기에다가 좀 숨겨볼까? 어, 보는 사람도 없고. 좋아, 좋아. 여기에다가 숨겨야겠다. 여기 뒤쪽에 바람 안 날아가게 돌로 공가 놓으면 될 것 같은데. 어, 됐다, 됐다. 고등 껍질 이걸로 표시를 해 놓을게요. 이게 여기 그대로 있을란가는 저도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. 어, 괜찮네. 아무도 못 봤제? 본 사람 없제?
자, 여러분, 일등 돼지 로또 일 등을 찾아라 챌린지 보물찾기 바로 여기 숨겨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헉! 저 녀석들이 본 것 같은데? 야, 빨간 반주 봤나? 숨기는 거. 따개비, 니 봤제? 빨간 반주랑 따개비 딱 보고 있었구만. 자, 금요일 멤버십 힌트였습니다. 힌트 사진으로 올려드렸고요. 자, 그러면 자동번호 어떻게 나왔을지 확인해 볼게요. 첫 번째 자동입니다. 판매점 일련번호 하나 둘 육 영 영 영 오 사 공 부일카서비스 판매점 고유 번호입니다. 사만 팔백이십삼 번째 자동으로 뽑은 용지입니다. 지금부터 공개되는 자동 다섯 장 중에 당첨 소식이 있다면 여러분들과 당첨 수령금을 반띵 하도록 하겠습니다. 찾으시는 분들은 사진을 찍어서 메일로 보내주시거나 댓글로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댓글은 챌린지 입력 넘버 제가 써놓은 게 있거든요. 그걸 댓글로 써주시면 됩니다. 이번 주 일등 돼지 로또 구백칠십칠 회차는 로또 명당에서 뽑은 자동 번호가 너무 많죠? 이 많은 번호를 어떻게 다 분석하겠습니까? 여러분, 이럴 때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할 때입니다. 먼저 로또 명당, 마음에 가는 명당을 고르시고요. 그곳에서 몇 번째 자동 용지를 참고할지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많은 양을 연구하다 보면 머리 아프니까요. 선택과 집중하셔서 일 등 번호 뽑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일 등 돼지 구독자 여러분들 구백칠십칠 회 일 등 당첨되시기 바랍니다.